스윙을 할 때 상체는 어떤 느낌으로 어떤 동작들로 동작이 나와야 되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숙여져 있는 동작에서 회전이 되고 왼쪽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. 간혹 가다가 이 어깨가 올라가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 오른쪽 어깨가 올라간다는 뜻은 다운스윙 동작에서 손목을 쓰거나 또는 어깨를 쓰면서 오른쪽 갈 것 같으니 내 몸으로서 왼쪽으로 돌린 상태가 잘 나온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이 너무 심하게 된다면 공이 너무 안 뜨는 구질이 나타나게 되고 타점은 탑볼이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. 상체 움직임은 회전되게 된다면 왼쪽 어깨가 오른쪽 발 라인까지 왔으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이 오른쪽 어깨는 무조건 떨어지면서 그대로 돌 수 있어야 돼요. 이 동작 속에서 나중에 하체 동작은 조금 더 전환이 되거나 움직임이 과감하게 나와야 되지만 상체로서만 본다면 이 오른쪽 어깨 자체는 무조건 내려간 상태가 나오면서 동작이 나와줄 수 있어야 되죠. 앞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게 팔꿈치가 벌어진 형태가 잘 나오게 되면서 이거를 내리기보다는 앞으로 튀어나온 동작 때문에 생크나 또는 탑볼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부분 자체는 무조건 팔의 움직임이나 또는 하체 움직임을 고쳐야 될 부분이지 상체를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뭐 공이 잘 안 맞는다라고 해서 절대 앞으로 동작들을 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상체는 회전 갔다가 오른쪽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돌아준 동작이 나타나게 돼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고, 우리가 휴대폰이 있다면 이 휴대폰을 든 상태에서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이 오른쪽 자체가 내려가듯이 움직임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. 이 동작 속에서 나중에 손이 움직임이 클럽 때문에 돌아가거나 또는 하체 움직임이 돌릴 수 있지만 이 동작들을 어깨로 돌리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소리죠. 그래서 클럽을 잡고 한다면 백스윙 회전이 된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내려간 상태가 나오면서 그대로 움직일 수 있어야 된다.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내리면서 헤드가 많이 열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열린 상태가 나오게 된다면 헤드랑 손을 왼쪽으로 보내주거나 하는 동작들이 잘 나타나지 않고 어깨 힘이 들어간 채로 그냥 눕기만 하는 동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가는 것이지 절대 이런 동작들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죠. 이 동작들에서 무조건 헤드랑 손을 보내준 동작들을 연결을 시켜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상체에 대한 움직임은 백스윙 갔다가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는 동작이지만 이 상태에서 너무 어깨가 힘이 들어가거나 팔과 어깨 자체가 분리가 안 된 상태에서 헤드랑 손을 보내준 동작들이 부족할 경우 공은 무조건 이 상태에서 오른쪽 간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단순하게 공이 오른쪽 가니까 돌리는 것이 부족한가 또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돌린다고 해서 어깨를 막 사용하는 동작보다는 갔다가 헤드랑 손을 왼쪽으로 보내주는 이 역할이 잘 나와야 된다 라고 이해를 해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 어깨는 힘을 쓰면서 동작을 취하기보다는 백스윙을 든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헤드랑 손을 보내는 동작들을 연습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. 연속되게 동작이 나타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